스텝설명 섹션 원 오른발 크로스라 리커버 오른쪽으로 사이드 샷세 왼발 크로스라 리커버 왼쪽으로 샷세 턴 사이드 투게더 왼쪽 4분의 1턴 왼발 체중 카운트 원, 1 2 3 4 5 6 7 8 섹션 투 오른발 포워드 스텝과 왼쪽으로 1 2 분의 왼쪽, 1 피비턴 크로스 셔플 오른발 크로스 스텝 볼 스텝 크로스 스텝 왼발 사이드 스텝과 힙스웨이 오른쪽 힙스웨이 왼쪽 힙스웨이 오른쪽으로 2 분의 1턴 오른발 히치 카운트 원, 투, 스리, 앤, 포, 파이, 식스 7, 8 섹션 3 오른발 사이드 스텝 왼발 포인트 왼쪽으로 4분의 1턴 왼발 포워드 스텝과 오른발 포인트 제지박스 크로스 백 사이드 포워드 스텝까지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4 왼쪽으로 2분의 1턴 워커 라운드 포드4 8분의 1턴 8분의 1턴 8분의 1턴 8분의 1턴 라킹 체어 오른발 뽀드락 리커버 백락 리커버 카운트 1 2 3 4 5 6 7 8 Full count. one two three and 4. Five, 6, 7, and 8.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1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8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리스타트 네번째와 아홉번째 월 첫번째 섹션 후에 아홉시간을 향해서 리스타트 네번째 월원투 쓰리 앤포파이 식스 세븐 앤 에이스는 왼쪽으로 4분의 1턴 하지 마시고 그대로 사이드 스텝으로 다음 다섯번째 월 시작 원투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